진짜로 일어나 줄게요. 아, 미쳤다. 개 힘들다. 이럴 수가 있나?
샤워하고 오니까 살 것 같아요. 오늘 너무 하루 종일 더위에 시달려서 배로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피부 온도를 몇 도 내려준다고 해서 붙이고 있는데 과연? 인생의 쓴맛? 이것 가지고 겨우 인생의 쓴맛이라고 하면 웃기지만 인생의 쓴맛을 본 하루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제가 어깨 염증이 있거든요, 지금. 이쪽 어깨가 다행히 아직 50견은 아니지만 어깨 염증을 방치했다가 제대로 치료를 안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다시 병원에 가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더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제 고민, 뭐야. 지금 제 고민은 오늘 너무너무 힘들어서 양념치킨이 너무 먹고 싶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제가 배달 끊으려고 하고 있는데 요즘 치킨값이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저 지금 그지여가지고 돈 아껴야 되는데 양념치킨 너무 먹고 싶어요. 힐링하고 싶어요. 학원 첫날을 기념하며. <laughs> 원하는 맛을 담으니까 배달료까지 해가지고 거의 3만 원이 나오네요. 고민된다. 그냥 시켰어요. 개 노답이에요. 시켰어요. 48분 뒤에 옵니다. 좀 쉬어야겠어요. 복습도 해야 되긴 하는데 일단 쉬겠습니다. 아, 배고파.
첫 페이지부터 우리는 함께였다. 그게 엄마가 패닉에 빠진 사이 전화가 나왔다. 그리고 미래. 첫째를 미지, 둘째를 미래라 지으려고 했다는데 첫째에게 좀 더 미래가 절실했지.
맵다.
미래는 언니 몫이고 나아간 봐도 못 알아볼 정도니 말 다 했지. 단번에 알아보는 사람이
핫슈프림 양념치킨 시켰거든요.
한 명은 돌아가신 우리 아빠.
근데 생각보다 매워요.
일하느라 얼굴을 좋아하는
그냥 시킬걸. 그냥 시키면 물릴까봐
아빠는 종일
시켰는데 생각보다 맵다.
그래서였을까. 아빠는 우리의 가장 친한 친구였고 굳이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누군지 좋아하는 사탕색까지 다 꿰뚫고 있었다.
반반 시켰어요.
단소도 대신 불어주고 철봉도 대신 매달리고 정말로 매일 없는 일도 있었지만 미래야. 그래서 뛰었지. 그랬더니 개근상도 못 했던 애가 장미빛 미래가 코앞까지 대신 항상
어? 왜?
미지의 미래.
어떡해. 아니, 드라마에서 진로 탐색보다는 결정을 할 나이래요, 30은. 근데 전 지금 33인데 진로 탐색을 하고 있잖아요. 갑자기 드라마 보다가 뼈 맞았어요. 진로 탐색을 하다가 오늘 집에 온 건데 갑자기 뼈를 맞았어. 배가 부르네요. 역시 쾌락은 잠깐이야. 하지만 후회하진 않는다. 왜냐면 고기를 먹었더니 손떨림이 멈췄어요. 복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것도 하기 싫고 누워서 자고 싶다. 내일도 가야 된다는 게 너무 힘들어요. <clears throat> 자고 싶어. 당분간은 이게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이때까지 집에서 계속 누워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 앉아서 제자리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고역이더라고요. 그거를 적응하는 데에만, 몸이 적응하는 데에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더워. 에어컨을 틀었는데 집이 시원해지질 않냐. 일단 오늘 한 메모들입니다. 후원은 다 못했어요. 복습을 하려고 자리에 앉긴 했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공부를 너무 오랜만에 하는 것도 있고 제가 이런 컴퓨터 프로그램을 정말 못 다루는 컴맹이란 말이죠.
일단은 어도비 프로그램을 결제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하려면은 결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도비가 너무 비싸서 제가 일단 결제를 안 했거든요. 지금 저한테 너무 부담되는 금액이에요. 제가 원래는 포토샵만 구독을 하고 있는데 포토샵도 거의 안 쓰거든요. 원래는 제가 포토샵을 독학을 하려고 클래스 101 수업하고 결제를 해놨는데 회사 다닐 때 이제 한 번 듣고 안 들었어요. 나는 끈기가 없어 정말. 클라우드 전부 다 결제해서 쓰라고 하셨는데 보니까 무슨 거의 한 달에 8만 원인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 결제. 이런 건데 저 진짜 껌맹인데 이쪽으로 나가는 배우는 게 맞는 것도 뭔지도 모르겠고 나 진짜 이거 지금 멘붕이에요. 그냥 지금 오늘 멘붕이야 그냥 오늘 하루는. 아, 속상해. 왜 안 돼? 어도비 도와줘. 상담원. 클라우드를 근데 업그레이드가 안 돼. 내가 현재 포토샵 이용 중이거든. 아, 왜 지금 한국 상담원 연결 시간이 안 돼서 안 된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지금 연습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때? 나 지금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 근데 어떻게 해야 해? 성공했어요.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를 다운받을 거예요. 오늘 배운 게 그거거든요. 어떻게 다운받지? 일러스트레이터 다운로드 구매하기라고? 다운로드로 받는 거 아니야 이거? 이 요금제에 포함된 게 아니야? 잠깐만. 아니 이 모든 제품이 포함된 게 아니야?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니 그래, 보유하고 계신 Creative Cloud All Apps 100기가에는 일러스트레이터가 포함되어 있잖아. 근데 왜? 왜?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누가 나 좀 알려줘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다운로드, 이거 내가 돈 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뭐 바탕화면에 없는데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1시간째 이러고 있어요. 나 자야 되는데 빨리 하고 내일도 학원 가야 되는데 울 것 같아. 인생 왜 이렇게 힘드냐. 멍청해가지고. 아, 진짜 진짜 울고 싶다. 아, 오늘 학원에서 GTQ 시험도 등록하라고 했거든요? 일러를 봐야 되는데 이게 아닌가? 아, 이게 아닌가 봐. 일러스트 1급 영문 선택 완료. 아, 저는 지금 이거 갑자기 옷 입고 온 게 사진 등록해야 된다길래 벽에다가 대고 그냥 이렇게 셀카 찍어서 올려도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규격이 있더라고요. 아, 사진을 찍어야 되나 봐. 돈 나갈 때가 한두 푼이 아니네요. 지금 32,000원 냈어요. 시험비. 합격할 수 있을까 내가? 벌써 속상해. <laughs> 뭐 쉬운 게 하나도 없다. 피곤해. 그만하고 싶어. 이제 공부는 시작도 안 했는데. 딱 30분만 하기로 하겠습니다.
2D의 그래픽을 두 개는 일러랑 포토샵이 있는데 일러는 벡터 그래픽 프로그램이고 확대 축소가.
아, 또 공부하려니까 배 아프냐. 자려고 누웠습니다. 오늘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은데 너무 진이 다 빠져서 내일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집에 오니까 벌써 9시예요. 녹초가 되어버렸어요. 제가 오늘 하고 싶었던 얘기는 오늘 좀 스스로 되게 한심하고 바보가 된 기분을 느꼈어요. 근데 이게 학원 시작하기 전부터 이 기분을 느끼진 않을까 하고 제일 걱정했던 상황이었거든요.
이게 뭐냐면 제가 예전부터 뭔가를 배울 때 되게 늦게 배우는 편이에요. 어느 순간부터 제가 그냥 포기하고 안 하는 게 멋있는 줄 알고, 그게 사실 멋있는 게 아니라 되게 멋이 없는 건데 그거를 되게 많이 반복하다 보니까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일이 되어버리더라고요. 못하는 게 되게 많아져 버렸어요. 되게 얘기가 거창해졌는데 아무튼 제가 컴퓨터를 잘 못해요. 못하는데 이게 되게 집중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제가 인디자인 학원을 예전에 다닌 적이 있어요. 근데 인디자인 학원에 다녔는데 혼자 수업을 못 따라가서 그 모든 학생의 그 컴퓨터 화면이 다 같은 화면인데 그 선생님이 이제 스크린을 내려놓고 수업을 하잖아요. 근데 <laughs> 저 혼자만 그 수업을 못 따라가서 다른 화면인 거예요. 선생님 수업을 못 따라가서. 그래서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던 거예요, 제 나름. 그래서 그 선생님이 저를 되게 안타까워한다기보다는 좀 골칫거리로 여겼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수강료를 냈으니까 그 선생님 딴에는 저를 약간 좀 문제아처럼 여겨가지고 수업 자료도 주고는 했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좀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런 상황들이 그때 당시에 수업 끝나고 밤에 종로에서 학원 다녔는데 종로에서 지하철을 타고 돌아가는 길에 엉엉 울면서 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게 되게 트라우마적인 상황으로 남았단 말이죠. 그 학원을 다니는 동안. 그래서 결국 어떻게 마지막에 끝났는지 기억도 안 나요. 인디자인 결국 익히지도 못했고 그 돈도 아빠한테 욕먹어가면서 컴퓨터 학원 나 이거 꼭 다니고 싶다고 해가지고 다닌 건데 익히지도 못했고 아마 끝까지 안 나갔거나 그랬을 거예요. 도망친 거죠. 어쨌든 그 상황을 못 견디고 제가 못하는 나를 견디지 못하고. 근데 그게 있었는데 그 뒤로도 컴퓨터 프로그램하고는 되게 먼 삶을 살았죠. 회사 생활하면서도 어떻게 운 좋게 계속, 참고로 저는 한글 들여쓰기도 스페이스바로 하는 그런 컴맹이랍니다. 근데 어쨌든 이번에 일러스트레이터를 배우게 됐잖아요. 제가 지금 다니는 영상 편집 학원이 일러뿐만 아니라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이런 거를 총체적으로 핵심만 다 다루는 학원이란 말이에요. 그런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감이나 이런 거가 있어야 되는데 저처럼 거의 그 무한상사의 하하처럼 자 이게 클릭이야 이 정도 수준인 사람이 그러니까 오늘 수업 들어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순간이 또 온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같은 화면에 잘하고 있는데 저 혼자 아예 수업을 못 따라가고 그냥 중간부터는 저는 마우스를 잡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있었어요. 아예 못 따라가는 거예요. 아예. 그래서 오죽하면은 제 오른쪽 자리에 앉으신 분께서 이렇게 막 되게 좀 안쓰러우셨는지 <laughs> 도와줄까요? 이러면서 도와주셨어요. 근데 그게 막 남의 도움을 받는 게 자존심이 상하진 않아요. 다행히 제가 제 성격이 남의 도움을 받는 게 좋아요. 좋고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인복이 있다고 느껴요. 근데 민폐 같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아니 민폐 같아. 아무튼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것이지 그분도 이제 해야 되고 도와주시는 것도 정도껏이지 저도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자, 이게 클릭이야, 더블 클릭 이 정도 수준으로는 수업을 지금 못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진짜 이루 말할 수 없는 기분을 느끼면서 그 수업 내내 9시부터 6시까지 앉아 있었는데 와, 나중에는 그냥 그 초월한 감정이 들면서 그냥 멍하더라고요. 그냥 집에 가고 싶고 진짜 열심히 따로 집에 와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6시에 끝나서 집에 와서 밥 먹고 씻고 하면은 이제 8시야. 그냥 직장 생활이랑 똑같잖아요. 그럼 집에 와서 내가 이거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또 머리가 딥해지고 무거워지는 거예요. 또 내가 이거를 또 엄청 무겁게 숙제처럼 받아들이고 있구나라고 사고 패턴이 또 반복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또 시작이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게다가 이번 주에 내내 수목금 일러스트레이터 수업을 진도를 쫙 나가는데 저는 오늘 하루도 못 따라가는데 저 수목금을 통으로 빠지잖아요. 제주도 간다고. 멘붕이 왔죠. 그 와중에 속눈썹 연장하러 가는 내 자신. 그냥 예쁘지 않아요? 이거 아이돌 연장이래요. 처음 해봤어요. 이거 LED 연장이라고 물에 안 젖는 연장이랍니다. 아무튼 물에 안 젖는 게 아니고 그 물에 젖는 거에 강하대요. 그래서 좀 건강한 열심을 지키기 위해 노력을 해야겠다. 이것도 상담 선생님이랑 얘기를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진짜 열심히 따로 시간을 빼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스스로 너무 자책하지 말자. 나는 바보가 아니다. 스스로 바보 같다고 하지 말자. 할 수 있다. 익숙하지 않은 것일 뿐 할 수 있다.
쉽지 않겠지만 또 못할 건 없다. 하면 된다. 마인드 컨트롤 하려고 합니다. 이 말을 꼭 이 내용을 나누고 싶었어요. 아, 개 피곤해요 진짜. 그래도 오늘 하루도 잘 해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저는 이제 오늘의 피로를 뒤로 하고 제주도 짐을 싸러 가겠습니다. 저의 앞으로의가 더 중요하니까 지켜봐 주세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이랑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아셨죠? 혼자선 외로워요. 그럼 제주도 갔다 와서 만나요. 안녕.